안녕하세요. 안양의 맛있고 재밌고 희한하고 특이한 핫플을 찾아다니는 안양마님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그래도 집에만 있기 뭐해서 안양예술공원에 왔습니다. 예전에는 안양유원지라고 많이 불렸는데 지금은 안양예술공원으로 바뀌었대요. 아이들은 역시 나와야 좋아하네요. 먼저 들린 곳은 김중업 박물관입니다. 입구에 있는 뜰에는 강아지 모양의 작품이 있었어요. 근데 한두 마리가 아니라 어, 좀 많죠? 날이 좀 쌀쌀해서 일단 실내에 들어갔어요. 안양박물관이란 곳인데 실내에 어린이 체험 공간이 있더라고요. 요즘같이 추운 날 아이를 데려갈 만한 곳이 키즈카페가 대부분인데 여기는 볼거리도 많고 의미도 있어서 간만에 유익했던 시간들이었어요. 이날은 미세먼지도 덜한 날이라 야외 구경을 많이 했어요. 안양예술공원 도로를 따라 더 들어가면 예술공원답게 구름다리도 예술의 혼을 가득 담았더라고요. 어릴 적 안양유원지의 모습이 이렇게 바뀌다니 감회가 새롭네요. 이렇게 아이와 함께 공원 한 바퀴 돈 다음에는 역시 뜨끈하고 든든한 게 생각이 나죠. 어른과 아이가 함께 먹기에 두부만한 게 없습니다. 일단 들어가 볼게요. 아, 이런 감성 너무 좋아요. 일단 메인인 나물, 보리밥, 청국장을 시켜야겠죠? 그리고 가마솥 손두부의 별미인 두부 지짐이를 시켰습니다. 근처에 사는 친구들도 와서 함께 먹었어요. 촬영 중인데 친구가 못 기다리고 한 입 먹어버리네요. 쌤통. 보리밥에 각종 나물을 넣고 고추장도 넣고 참기름도 넣고 shake it shake it.
왜 젓가락으로 비벼?
비빔밥 원래 젓가락으로 많이 비비지 않아?
뭐 사람마다 비비는 방법은 다르니까 존중합니다. 드디어 한 입! 하루 종일 걷느라 피곤했는데 네가 나를 위로해주는구나. 음, 진짜 맛있어요. 그 외에도 굴보쌈을 시켰는데 비주얼 장난 아닙니다. 특히나 이 집의 김치가 너무 맛있어요.
김치.
굴보쌈은 역시 보쌈, 김치, 굴 삼합으로 먹어야 제맛이죠. 사장님께서 직접 담그신 거라 그런지 확실히 손맛이 살아있어요. 두부 지짐이 묻고 더블로 가! 두부 지짐이 진짜 맛있어서 한 번 더 시켰어요. 가족들과 혹은 친구들과 천천히 예술작품도 구경하고 등산도 하고 추억의 음식으로 맛있는 식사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주말에 한번 다녀오시길 추천할게요. 이상 안양의 맛있고 재밌고 희한하고 특이한 핫플을 찾아다니는 안양마님이었습니다. 끝!